안녕하세요 여러분, 준이티비입니다. 이거 한쪽에 왜 없냐고요? 이거는 잘 들리기 위해서 불 같은 게 나오면 그러기 위해서 있는 방지봉입니다. 그래서 한 개를 뺐고요. 그러면 오늘 해볼 컨텐츠는 살짝 살짝 브롤스타즈의 새로운 캐릭터가 많이 나왔잖아요. 잠깐만요. 새로운 캐릭터가 많이 나왔잖아요. 그거를 다 리뷰해보려고 합니다. 그럼 아주 쉽겠죠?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하죠. 얍! 네, 됐습니다. 이제 그럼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. 첫 번째 캐릭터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. 첫 번째 스킨은 페니입니다. 페니가 새로 나왔어요. 아, 맞다. 먼저 데릴 먼저. 데릴이 오메가 상자가 나왔거든요. 한 사람은 별로 없겠죠? 빵. 새로운 게 나왔고. 그러면 showdown으로 바로 한 판 뜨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아니라 리뷰하는 겁니다. 이게 바로 리뷰. 보도 될 것. 네, 이렇게 리뷰를 하는 건데요. 어쩔 수가 없지 뭐. 이거 안 돼요. 네. 그롬도 새로 나오네. 먼저 페니 근데. 안 돼. 메가 상자 데릴. 오, 일단 발사하는 거는 뭐 보석을 발사하네? 어, 이거는 뭐 공짜가 아니겠는데요? 메가 상자 데릴은 공짜잖아요, 알아요? 아, 잠깐 망했다. 왜 이렇게 되는 거냐고. 어, 잘 됐네. 와, 살았다. 이건 참고로 버그판입니다. 까 버그판. 이 버그. 아, 이걸 사네. 일단 이렇게 방아막이 생기면 뭐 이상한 아우라가 생기거든요.
Need more energy drink.
얘 배신하지 않겠지? 그 다음에 이걸, 이거는 아무것도 바뀌는 게 없어요. 이게 이겼는데 그냥? 렉이 너무 많이 걸리거든요, 얘. 그래서 그냥 죽여줄게요. 좀 착하니까.
아, 진짜 맛있긴 하겠지만. 뭐지? 여러분 좀 안, 이런 광고들이 나와요, 여러분. 폰 이상에서. 음, 참고로 버그판이에요, 진짜로. 일단은 이거는 일단 끝냈고요. 이제 두 번째는 페니. 이 살짝 좀비처럼 생긴 페니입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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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지, 어디지, 어디. 네. 일단은 이렇게 페니를 또 가보도록 할게요. 쟤 누구야? 에드거? 아, 나 잠깐 이거는 조금 그거 못했어, 리뷰를. 오케이. 이거 쓰고 돌아왔습니다. 이거 못하면 진짜 너무하다. 아. 요즘은 너무 많이 추워져가지고 광고 나와요. 이상하게. 안 먹죠. 이 스킨이네? 스킨 잘 얻었네. 참고로 이건 모비즌입니다. 이거 모비즌이고 그다음에 이렇게 이걸 뭘 발사하는 건지 모르겠지만 뭐 이, 일단은 손 같은 걸 발사해요. 그 다음에 뭔 이거는 바뀐 거 없어. 어, 잠깐. 궁은 어, 어쨌든 이건 된 거죠. 그 다음에 근데 일단은 이 신박한 스킨 이 탄이었습니다. 그럼 오늘 이쪽까지만 하도록 할게요. 준바.